안녕하세요. 폴카언니입니다. 전 지금 지게차 연습하러 왔어요. 내일 시험 봅니다. 내일 3톤 이상 지게차 실기를 보는데요. 이 동그라미 여기에서 출발해서 직진해서 팔레트를 싣고 내려서 좌회전해서 직진하고 우회전하고 좌회전해서 짐을 내려놓고 후진을 해서 바닥을 쳤다가 다시 올리고 앞으로 전진해서 팔레트를 다시 들고 후진으로 꺾어서 S자로 후진, 좌회전 후진, 또 저 안으로 들어가서 직진해서 팔레트를 내려놓고 후진하면서 제자리하고 수업은 실기는 끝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말로 하면 쉬운데 직접 하면은 엄청 어려워요. 후진이 어려워요. 후진. 그리고 바퀴가 너무 빨리 움직여요. 조금만 해도 막 움직여가지고 지금 저기는 굴착기 연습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지게차 연습을 들어갑니다. 내일 한 번에 붙었으면 좋겠어요.